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. 님들 딸기 좋아해요? 이제 딸기 아닌가? 온 세상이 딸기 디저트로 바뀔 거야. 좋다. <laughs> 나도 딸기 좋아해. 딸기 붕어빵. 딸기 호떡. 캬, 한잔해. 딸기 막걸리. 딸기 때문에 김말차씨 간다고? 안 돼! 말차는 아직 있을 거야. 말차랑 딸기랑 화해해. 누텔라 딸기 와플. 딸기 두바이. 두바이 딸기. 딸기 두바이. 두바이 딸기. 음. 딸기 두바이 쫀득 쿠키 떡. 어때? 하나 내야겠다. 쫀득 쿠키를 더 쫀득하게 떡으로 감싸는 거야. 딸기 두바이 쫀득 쿠키 떡. 근데 너무 이것저것 합쳐지면 맛있을 수 있어. 딸기 위에 두바이를 이렇게 해서, 그러니까 딸기가 맨 안에 있고 두바이가 겉에 있고 거기 위에 이제 쫀득 쿠키를 해야 되니까 마시멜로지. 그 위에 이제 찹쌀떡 이렇게 딱. 딸기 두바이 쫀득 쿠키 떡은 마치 왕 목살 돼지고기 삼겹 김치찜이라고? 그거는 정말 그냥 돼지고기 삼 김치찜 아니야? <laughs> 그냥, 그냥 김치찜 아니야 그거? 근데 예시 봐봐. 맛있는 걸 예시로 들었잖아. 이것도 지금 이것저것 다 들어갔지만 벌써 상상만으로 만들었는데 맛있겠다니까? 이거 진짜 내가 아 내가 쇼츠 먹방이 이제 요리나 먹방하는 사람 있으면 하나 만들었는데 딸기 두바이 <laughs> 쫀득 쿠키 떡 하면서 이제 딱 내가지고.